할렐루야. 네, 오른손 다 드십니다. 날마다 좋은 일만 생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크고 작은 기도의 제목들이 술술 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생활에 형통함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자 나도 반드시 전도하고 선교할 수 있다. 아멘. 두 손 높이 드시고 아멘. 삼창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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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제가 동부연회 감독이 되면서 올해 아홉 명의 목사님들이 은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은퇴식을 무난하게 잘 했습니다. 그리고 동부연회뿐만 아니라 동부연회뿐만 아니라 다른 연회에서도 다른 연회에서도 동부연회의 홍천교회 감독님, 그 다음에 동부연회의 신성교회 목사님, 동부연회의 안디옥교회 목사님, 그분들이 어떻게 은퇴를 할까 아주 초집중적으로 모든 분들의 관심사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 춘천 동지방에서는 신성교회가 가장 큰 교회고, 그 다음에 춘천 남지방에서는 안디옥교회가 가장 큰 교회고, 홍천 지방에서는 홍천교회가 가장 큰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가지 관심이 있죠. 후임자가 누가 들어갈 것인가? 후임자가. 이게 관심이 있어요. 후임자. 후임자가 좋은 분이 들어가야 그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는데, 그렇지 못하면 바톤 터치를 하는 가운데 교회가 시끄러워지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춘천 동지방의 첫 번째 가는 교회가 사실은 춘천제일교회였습니다.
근데 춘천제일교회가 후임자 관계 때문에 막 문제가 생겨서 아수라장이 돼서 이 년 반 동안 교회가 갈라져서 있다가 제가 감독이 되고 난 다음에 교회가 합해졌죠. 합해졌는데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춘천 동지방의 일 등의 자리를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춘천 동지방의 신성교회가 일 등의 자리가 된 거죠. 내가 물어봤어요. 그 교회 이용호 목사님한테 교회가 어느 정도 회복됐어? 물어봤더니만 그러는 거예요. 십억대가 넘어가는 교회가 올해 결산 오억 했답니다. 오억. 여러분, 교회의 평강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 그랬어. 이용호 목사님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은 당신을 세우셨으니까 당신을 통하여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거다. 그랬더니 뭐라 그러는 거 아니? 그 교회가 우리 에, 에, 홍, 횡성교회보다 더 먼저 진 교회거든요. 옛날에 차관식 목사님께서 진 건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 엘리베이터 작업 중이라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설치한대요. 그리고 안에 이 스크린도 다 바꾸고 어, 리모델링 하는 중인데 끝나면 감독님 모시고 한번 아, 부흥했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자고 이제 그런 얘기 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홍천교회도 무난하게 후임자가 잘 정착이 되고 은퇴하는데 또 그 교회가 걸맞도록 홍천에서 역사가 제일 오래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처럼 백십육 년 됐습니다. 백십육 년. 우리 교회가 무수 선교사를 통해서 먼저 세워졌고 그 다음에 두 달 있다가 홍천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두 달 늦어요. 근데 그 예배 시간에 쭉 역사를 이야기하는데 홍천교회에, 홍천교회에 백십육 년 동안 은퇴 원로 목사님이 한 분도 안 계세요. 한 분도 안 계시는데 권혜원 목사님이 동부연의 십구 대 감독으로 감독직을 무난히 잘 마치고 홍천교회에 유일하게 감독이셨고 그 다음에 홍천교회에 유일하게 원로 목사로 은퇴하게 되고 그 교회 원로 목사로 추대하는 그런 식을 가졌습니다. 제가 아, 감독으로 설교를 하는데 감회가 깊어요. 왜? 제가 홍천 지방에서 팔십, 칠십구 년도부터 그곳에서 목회를 하고 팔십 년도에 홍천교회 박춘범 목사님이 교회를 건축할 때, 건축을 하면서 그분이 감리사였는데 그때 제가 지방의 회계였습니다. 회계.
회개였는데 그때도 제가 전도사지만 부흥회도 다니고 그랬기 때문에 홍천교회에서 부흥회만 하면 저를 꼭 불러다가 저를 꼭 불러다가 찬송가 인도하라고 그랬어요. 홍천교회를 건축할 때 제가 무슨 생각을, 나는 언제 이렇게 큰 교회를 짓고 큰 교회를 짓고 목회를 해볼 수 있나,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오늘 제가 홍천교회에 갔다 오면서 내가 횡성교회 담임 목사 아니에요. 여러분, 뭐 느끼는 거 없어요? 횡성교회 백십육 년 역사에 제가 아, 우리 횡성교회의 첫 번째 감독이 되고, 뭐 특별한 별 문제만 없으면 무난히 이 교회의 초대 첫 번째 원로 목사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되고 안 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시대에 한 시대에 그 교회의 역사의 흐름은 어떤 지도자들에 의해서 가는가라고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만났으니 만났으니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어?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는 은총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묘한 것은 또 묘한 것은 저, 저, 제 나이하고 최선길 감독 나이하고 이철 감독 나이하고 똑같습니다. 앞으로 삼 년 있다가 <laughs> 앞으로 삼 년 있다가 횡성교회의 후임자는 누가 될 것인가? 그 다음에 조양교회 후임자는 누가 될 것인가? 그 다음에 강릉중앙교회는 이철 감독 회장님이 사 년 감독회장을 하기 때문에 사임을 했기 때문에 거기는 그 교회 부목사가 후임으로 이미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저하고 저하고 최성길 감독님이 은퇴를 하게 되면 동부연회에서, 동부연회에서 속초에서 가장 큰 교회가 조양교회입니다. 횡성에서 가장 큰 교회가 역사가 있는 게 저희 교회인데 어떤 분이 후임이 될 것인가? 어떤 분이? 아주 관심사예요, 관심사. 오늘도 모였는데 그 얘기를 물어요. 그래서 아, 삼 년 남았는데 벌써 그 얘기 하냐고. 내일 나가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알아서 다 결정하는 거지. 그렇게 최성길 감독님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거 하니, 아름다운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는 사람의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일 편 일 절부터 한번 띄우겠어요. 방송실에서 시편 칠십일 편 일 절부터 다윗의 간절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칠십일 편 일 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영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은 날마다 주님께 피하는 거예요. 주님께, 주님께. 우리 주님이 계시면 그 뒤로 숨으면 되는데 우리 주님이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 주께로 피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괴로울 때 찬양하고 기쁠 때 찬양하고 힘들 때 찬양하고 염려스러울 때 찬양하고 날마다 찬양하면 어두운 먹구름은 다 걷어지고 새로운 빛이 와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장 지혜로운 자식이 누굽니까? 힘들 때 아버지 어머니 찾아가는 거예요. 응? 가장 지혜로운 자식이 힘들 때 아버지 어머니 찾아가는 거라니까요. 아버지 어머니가 없는 분은 어떻게 해? 아버지 어머니가 없는 분은, 저도 아버지 어머니가 세상 떠났는데 간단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분들은 하나님 아버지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여, 여호와여. 번역하면 하나님, 하나님. 구약 원어로 번역하면 야훼, 야훼 하나님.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여러분, 좋은 일만 매일같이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절을 보면요, 이 절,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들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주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찬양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구원시켜 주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전에 우리가 찬양한다, 예사랑 찬양한다를 통해서 찬양한다, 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사랑 찬양단이 없어도 평상시 예배를 인도하는 분들이 사회하기 전에 찬송을 한 곡, 두 곡, 세 곡, 네 곡 부른다 라고 하는 얘기는 마음의 문을 열고 심령의 문을 열고 하늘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든지 세계 어느 나라든지 성가대, 찬양대가 찬양대가 찬양을 여러 곡을 하지만 반드시 설교 전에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설교 전에, 설교 전에 꼭 찬양을 해요. 설교 전에 찬양하는 이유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양을 통하여 마귀가 물러가고 하늘문이 열리고, 할렐루야. 찬양을 통하여 성도들의 심령의 문이 열리고 말씀을 전할 때 은혜 받으라고 설교 전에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냥 예배 순서구나 그게 아닙니다. 예배하게 보면 의미가 다 있어요. 의미가. 그래서 찬양을 많이 부르고 기도하는 것하고 찬양을 안 부르고 기도하는 것하고는 영성이 달라요. 찬양을 많이 부르고 설교를 듣는 것하고 찬양을 부르지 않고 설교를 듣는 것하고는 은혜 받음이 달라요. 우리가 부흥회를 하게 되면 찬양을 많이 부르잖아요. 박수도 막 치고 뭐 통성기도도 막 하고 준비된 마음속에 준비된 영혼에 말씀을 전할 때 은혜가 갑절로 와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시사 나를 구원하시옵소서. 간절한 그 기도, 그 기도가 다 응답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보면 주는 나의 무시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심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반석의 기초, 기초가 잘 돼 있어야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 불어도 건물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돼요. 바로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 신앙의 기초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내 중심에 주님 계신다. 내 중심에 주님이 반석 되신다. 할렐루야. 내 중심에 주님 계셔. 내 신앙의 고백 속에 주님 계셔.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다윗의 고백이 저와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가만히 보면 에, 내가 주를 찬양한다. 내가 주를 찬양한다. 시편 칠십일 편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주를 찬양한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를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어, 맘과 정성 다하여 악기를 다 동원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 찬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집에서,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여러분들의 생활터전에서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시편 칠십일 편 팔 절서부터 쭉 보면은 주를 찬송함과 주를 존중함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라고, 주를 찬송함이 나의 입술에 늘 가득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때 주를 찬양하는 것, 즐거워하며 찬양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기뻐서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아, 얼마나 찬양할 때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삶이 함께하는 모든 사람, 사람들이 즐거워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육 절에 오 절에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하시는 분이시라. 예? 새번역 성경에 주 여호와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주님을 신뢰합니다. 다윗이 어린 목동의 시절 때부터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소에 건강 관리를 잘하면 잘하면 힘들어 힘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그 건강으로 자기 건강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집 주방에는 저울이 하나 있어요. 몸무게 재는 저울이. 저도 가끔 올라가 보죠. 어, 어떻게 됐나. 그래서 항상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칠십칠 킬로그램, 칠십팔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게, 칠십팔 킬로그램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가끔 올라가니까 우리 손주들도 올라가는 거, 손주들도. 은찬이가 올라가면 삼십사 킬로그램, 은하가 올라가면 이십일 킬로그램, 화장실에 가서 끙하고 오면 이십 킬로그램, 밥 안 먹고 찡찡거리면 십구 킬로그램. 맨날 올라갔다 내려가고 안 올라가는 거야, 안 올라가는 거야. 봐라, 봐라, 은하야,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먹어야 돼. 밥맛이 없어, 밥맛이 없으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지. 내가 기억하기로는 두 달째 계속 십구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 십구 킬로그램 내려가요. 아주 웃겨 죽겠어요. 거기 왜 올라가나 몰라. 나는 몸무게를 정확하게 관리하느라고 올라가는데 얘는 얼마나 쪘나 보려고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쪘나. 근데 안 올라가는 거야. 안 올라가는 거야. 속상한 거야. 속상한 거야. 좀 몸무게가 많이 올라가야 힘 있다고 자랑도 할 텐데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말씀에 나의 소망이시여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팔 절에 주를 찬송함과 주를 존중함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구 절에 나를 늙을 때에 떼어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젊었을 때, 어린 소년 때에도 함께 하셨고 중년 때에도 함께 하셨는데 내가 나이가 들어 늙었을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사랑하는 끊임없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따라하시겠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시편 칠십일 편 십이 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속히. 여러분, 사업장에서 그런 기도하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속히 나의 사업장을 도우소서. 일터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속히 나의 사업장을 도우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속히 나의 건강을 도우소서. 도우소서. 끊임없는 기도를 드릴 때에 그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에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찬송하는 이유가 뭐예요? 찬송하는 이유가 꿈을 안고 소망을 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찬양을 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군인들이 부르는 군가, 군가를 부르면 힘이 막 생기고, 에? 전쟁터에 나가서 금방 적군을 물리칠 것 같은 힘이 생겨, 힘이 생겨. 세상을 떠났을 때에, 에? 장례식 때 부르는 찬송가, 찬송가. 장례식 때 부르는 찬송을 부르면은 나의 영혼과 나의 육신이 다 하나님 나라에 꼭 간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거예요. 집회할 때 성령 충만, 성령에 대한 찬송가, 구원에 대한 찬송가, 찬송을 막 부르면, 에? 마귀의 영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고 함께 하심을 느껴요. 그때가 때마다 부르는 노래가 다르죠. 슬펐을 때 부르는 노래, 고향을 떠났을 때 부르는 노래, 친구들 함께 모였을 때 부르는 노래, 만났을 때 부르는 노래, 헤어졌을 때 부르는 노래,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부르는 노래, 소망을 안고 부르는 노래. 예? 군대는 군가가 있고 학교에는 교가가 있고 회사에는 사가가 있고 교회에는 찬송가가 있어요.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네 번째로 온전한 신앙의 고백으로 주를 찬양하는, 주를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팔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따라하시겠습니다. 사명이 끝나지 않으면 하나님이 불러가지 않습니다. 사명이 끝나지 않으면 하나님이 불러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증거하리이다. 시편 칠십일 편 이십 절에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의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나이다. 내가 넘어지고 자빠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세우시고 살리시고 다시 우리 주님께서 끌어올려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이십일 절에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켜 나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찬양의 기도, 찬양의 기도.
곡이 있는 기도 하나님 앞에 많이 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과 환경이 창대하고 주님으로부터 위로함을 받게 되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주저하십니까? 찬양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 주께 왔사오니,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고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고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찬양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긍정의 자세를 통하여 날마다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예사랑 찬양단의 찬양을 통하여 날마다 예배가 뜨거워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하시고 예배가 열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지는 예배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한 제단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말씀과 복음의 선포가 끊이지 않는 축복의 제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오월 한 달도 온 성도의 가정이 평온케 하시옵소서. 은혜 속에 행복하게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